라트랜드. 람지야, 람지야, 세상에서 제일 예쁜 녀석은 누구니?
라트의 다람쥐, 라람쥐를 소개하겠습니다. 원에서 키우던 라람쥐가 우리 문을 열고 나갔는데요. 멀리 가지 않고 라트 주변에서 살면서 라트 아이들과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어요. 라람쥐는 나무 아래와 나무 위 작은 집에서 살고 있어요.
아, 저 표정 봐, 너무 귀여워.
라람쥐를 위해 만들어 놓은 먹이통에 쏙 들어간 모습 너무 귀엽죠?
계속 볼 텐데. 라람쥐.
라람쥐는 라트 할아버지가 휘파람을 불면 어디서든 막 달려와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라람쥐는 입안에 땅콩을 가득 넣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입안에 가득 넣었던 땅콩을 원 주변에 구석구석 숨겨둬요.
다람쥐.
제가 라람쥐 하고 부르면 손 위에 올라와요. 너무 귀엽죠?
잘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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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위에. 그렇지, 그렇지. 진짜 맛있게 먹어.
그리고 우리 라람쥐는 정말 맛있게 먹어요. 먹방 다람쥐. 라람쥐는 먹이를 달라고 할 때 두 발로 일어서기도 하고
도토리.
아이들과 함께 소방대피 훈련도 해요.
너 소방대피 할 거야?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우리 라람쥐의 가장 큰 특기는 라트 가족에게 사랑을 엄청 많이 받아요.
어, 그래.
느낌은 부드러워요.
느낌은 부드러웠어요?
귀여워요.
귀여워.
새끼를 낳았으면 좋겠어요. 엄마 사진 찍어줘. 좋아요. 귀여워서요.
어머니, 이거 뭐예요? 이거 호두야. <laughs> 어, 라람쥐가 너무 깨기 힘들까 봐. 가네스공원 배요.
왜, 왜일까요?
라람쥐가 오냐오냐 자라가지고.
라람쥐를 보고 싶어서 왔어요. 동생에게 들었어요. 기분이 좋아요.
어머, 이뻐라. 어머, 귀여워, 귀여워.
다람쥐는 시월부터 그 다음에 사월까지 겨울잠을 잔대요. 요즘 잘 안 보이는 걸 보니 겨울잠에 들어간 것 같아요. 우리 라람쥐가 이번 겨울을 잘 이겨내고 내년 봄에 다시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라람쥐야, 라람쥐야, 내년에 꼭 다시 와줄 거지? 약속!
라트랜드.
휘파람 아저씨 그 뭐 그걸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